또 12월생들은 조금 안 좋아, 오히려. 왜냐면은 12월 달생들은 남한테 조금 많이 뺏겨.
네네. 뺏기는, 아.
그래서 조금 머리를 잘 썼으면 좋겠어. 남한테 뺏기지 않기 위해서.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68년생 원숭이띠 분들 평생 운세로 들어갈 거예요.
음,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2025년도에 겪었던 아팠던 일들이나 어려웠던 일, 그리고 성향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이분들은요, 원숭이 띠잖아.
네네.
근데 자기 꾀에 이분들도 조금 자기 꾀에 잘 넘어가신다고 하시거든.
네.
그래서 자기가 잔머리를 조금 안 쓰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 왜냐면은 분명히 1월 달에는 목표를 세웠는데 지금 벌써 10월 달 넘어가잖아.
네.
양력으로 따졌을 때도 10월 달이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루어진 건 지금 하나도 없다라 그래.
음.
그냥 꼬리조차도 만들지 못하셨거든.
네네.
그래서 일단은 목표를 좀 제대로 세우셨으면 좋겠고, 몸 쪽으로 보시면은 건강 쪽으로 보시면 그렇게 썩 좋은 해는 아니었던 것 같아.
좋은 해는 아니었다.
사주에 이제 극각살, 급속도로 들어오는 살이 있단 말이야.
네네.
그런 것들을 뭐라 해야 되지?
네.
부러지거나 깨지거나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오시거든.
네.
그래서 아마 병원 신세를 많이 졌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아.
음.
깨지고가 부러진다면 뼈 관련이겠네요. 아.
뼈가 또 분질러지면서 무엇을 찔를까?
주위에 있는 혈관이라든지 신경들을.
그치, 핏줄 같은 거. 그런 걸 건드렸을 거야.
아.
그래서 되게 아프신 분들이 많아 보여. 그래서 내가 원하고자 했던 것들을 뭐 이루지 못했던 분들이 많아.
네네. 이루지 못했다.
왜냐면 건강검진 필히 했었어야 되는데, 또 막상 내가 아파서 병원 갔더니 생각지도 않았던 병에 걸려 있다던가.
네네.
그리고 또 내가 뼈에 좋은 음식들도 많이 먹었었으면 부러지지 않았을 거 아니야.
아. 네네.
그냥 금만 살짝 가고 안 그러면은 근육통 정도로 끝날 수 있는 거를 자기가 그렇게 만들지 못했어.
네네. 본인이 만들지 못했군요.
분명히 그런 살들이 들어오는데.
아.
그래서 이분들은 아마 많이 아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
그분들이 미리 점사를 봐서 이게 들어오는 살을 알았다라면 대비를 할 수가 있었겠네요.
음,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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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왜냐면은 이분들은 돌발로 들어오는 거야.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차를 끌고 가잖아?
네네.
그러면은 돌발이라는 게 있잖아.
있죠.
근데 이걸 갖다가 나도 분명히 여기서 브레이크를 잡고 천천히 넘어가는데 그냥 세게 밟고 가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 본네트가 고장 나는 거야, 결론은.
그쵸.
그거를 모르셨던 것 같아.
아. 음.
아마 이분들은 병원에서도 아마 이 나이 또래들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을 것 같아.
아, 병원에서도요? 아, 아무래도 그런 환자들이 많으면은 공통되는 게 연생이니까요, 또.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런 식으로 좀 병원에 많이 갔겠군요.
그래서 몸 관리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
아, 네.
내년 설 되기 전까지는 다들 조금 몸 좀 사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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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년 설 전까지는.
이렇게 그러면 68년생이잖아요. 그럼 이분들은 말년운을 바라볼 텐데 68년생 분들 중에서 제일 좋은 월생이 있다면 혹시 몇 월생일까요, 선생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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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력으로 따지면 10월생?
10월생.
10월 상달이라고 하잖아.
네네.
이분들은 타고난 시군이 있어, 시군.
시군. 네네.
그러니까 먹을 복. 먹을 복이 있다는 건 그만큼 돈이 따른다는 거거든.
네.
9월 달에는 내가 추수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일복이 많다라는 거야. 근데 10월생들은 어쨌든 간에 내가 먹을 복을 타고났기 때문에, 괜찮아.
네네. 아, 괜찮아요. 오,
그리고 또 10월 달, 또 12월생들은 조금 안 좋아, 오히려.
오히려 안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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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은 12월 달생들은 남한테 조금 많이 뺏겨.
네네. 뺏기는, 아,
그래서 조금 머리를 잘 썼으면 좋겠어. 남한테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음, 음,
그러겠네요. 근데 이게 사주는 못 바꿔도 운세는 바꿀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음. 그럼,
다른 월생분들도 점사를 통해서 본인의 운기를 바꿔갈 수도 있겠죠?
그쵸, 그쵸, 그치.
다행이네요, 정말로.
그렇지.
아무래도 이분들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풍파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말년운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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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난 10월생이 아닌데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필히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본인의 운기를 바꿔가야겠네요.
음, 음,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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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그럼 이분들이 이거 하나만 꼭 조심하자 하는 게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술.
술이요?
음. 술 때문에 깨지고 엎어지고 하는 것들이 되게 세게 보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분들이 삼재가 끝나기는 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아직 그 여파가 남아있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치. 연삼재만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월삼재도 있고 날삼재도 있고 시삼재도 있단 말이야.
네네.
그런 거를 잘 보셔야 돼.
아,
음,
그거는 일반인 분들이 아무래도 알 수 없는 정보들이긴 하네요.
그렇죠. 또 사주 자체가 삼재인 사람들도 있어.
사주 자체가요?
음, 음.
그분들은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죠?
어, 글쎄. 일단 그분들은 나한테 좀 왔다 가셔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쵸, 아무래도. 그런 거는 꼭 풀어야 안 좋은 것들이 다 좋은 걸로 바뀌기 때문에 평소에 복권에서도 한 번도 당첨이 안 되던 분들도 그렇게 운기를 바꾸고 나면 복권 1등이 당첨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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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그렇게 횡재수가 들어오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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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경기가 힘들고 금전적으로 힘들다 하시지만 돈을 잘 버시는 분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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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게. 그래서 본인의 운기를 확인하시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